어,
아니, 경례부터 하고 경례부터.
아, 예, 예, 아이고, 예.
오른쪽도요.
네. 뭐?
일단 전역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전역하셨는데 좀 느낌이 어떠세요?
어, 아직 실감이 좀 안 나고요.
네.
오늘 아침까지 기상나파를 들어서 그런지 내일 아침에 기상나파를 들으면 좀 실감이 날 것 같습니다.
어, 내일 아침에 무슨 기상 나팔이요?
아, 안 듣겠네요.
네, 안 들어요.
예, 안 듣겠네요.
네.
예, 아침에 알람을 들으면 기상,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아직까지 뼛속까지 군인이신 것 같아요.
네.
혹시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이 뭐예요?
어, 지금은 집에 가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거 아무거나 먹고 싶습니다.
네.
예.
네, 혹시 술은 안 드시고 싶으세요?
예, 술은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아, 저 광희 형이랑 되게 친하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네, 같이 한번 술 먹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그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는지.
어, 우선 처음으로 이제 나와, 군대 나와서 이제 선보이게 될 작품들이나 이런 걸 지금 잘 고민해서 판단하고 있고요. 어, 빠른 시일 내에 어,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캡틴 코리아라는 별명이 생겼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 들어봤습니다. 예.
네. 들었을 때 어떠셨는지.
아, 우선 굉장히 부담되는 어, 별명이기도 한 것 같은데, 어, 이름에 걸맞게 좀 더 제가 어, 잘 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예.
네. 아니, 옥택연 씨는 왜 캡틴 코리아라는 별명이 생긴 것 같으세요?
어, 그 당시에 제가 사진을 찍혔는데 그 사진을 보고 해주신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었어 가지고 그걸 보고 좀 그렇게 불러주신 것 같은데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사진에 군복 핏이 장난이 아니었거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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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군복 벗기 좀 아쉽진 않으신지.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예, 그 군복핏이 이 군복핏인데요. 예, 같은 군복입니다.
네.
예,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네.
안, 예, 달랐으면 좋겠는데, 예, 네.
아니요, 아니요. 똑같습니다. 네. 아, 평소에 운동을 어떻게 하셨길래 그렇게 유지를 하신 건지.
네. 우선 군대에서 개인정비 시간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동안 열심히 운동을 했었었는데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되면서 예, 살을 좀 빼, 빼야겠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 그 핏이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아, 지금도 캡틴 코리아 맞고요. 네.
아, 예.
군복과 사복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군복이나 제복이나 수트나 이런 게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팬분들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요.
네.
근데 다행스럽게도 이 군복은 벗고 이제 다른 것을 좀 선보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나에게 군복이란?
어, 캡틴 코리아라는 별명을 준 아름다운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캡틴 코리아라는 별명을 좀 오랜만에 캡틴 코리아 한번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그때 어떤 포즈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약간 걸어가는, 걸어가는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네, 느낌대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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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벤져스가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큰일 났죠.
네, 최근 SNS에 제대날을 염원하는 점프샷을 올리셨어요.
네네. 네네네. 예.
그럼 이유, 이유가 뭐예요?
어, 점프라는 걸 일부러 뭐 한 건 아니고, 예, 일부러 했죠.
네.
예. 어, 그냥 가는 곳마다 좀 뭔가 설정으로 사진을 찍어 놓았는데, 그게 이제, 어, 많은 팬분들에게 좀 선물이 되고자 해서 이런 소통의 공간인 SNS에다가 쓴 것 같, 아, 올리, 올렸는데, 예, 마지막 이제 오늘, 오늘께 남아가지고, 오늘도 이제, 어, 많이 기다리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네. 오, 오늘 올리실 거예요? 네, 저희가 그럼 예쁘게 지금 찍어드리도록, 네.
아니요, 제가 지금, 지금은 안 될 것 같고요.
아니, 살짝만 좀, 네.
안 돼요. 제가 사실은 되게 점프가 낮거든요.
네, 아.
이게 카메라 굉장히 밑에서 찍어주셔야 돼요.
아, 밑에서 지금 찍을 준비를 하고 계신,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제가 곧 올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제 바로 올리면 저희가 찾아볼게요.
예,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어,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거요. 어, 우리 나머지 2PM 멤버들이 보고 싶네요. 지금 네, 두 명은 또 양구에 있고 나머지 또 어디인가 있겠지만 나머지 멤버들도 굉장히 보고 싶습니다.
네.
예.
우리 2PM 멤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어디 있죠? 예, 아, 거기 있네요. 예, 아, 우리 사랑하는 멤버들 빨리 모여서, 어, 한번 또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같이 우리 파이팅하고, 나머지 군생활도 파이팅.
어제 꿈은 좀 잘 꾸셨어요?
어제 잠을 좀 못 잤습니다.
어, 그래요?
네.
오늘 설렘 때문에요?
어, 그냥 긴장을 해가지고, 예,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카메라 앞에 서게 되는 것 같아서 지금 표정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아유, 그래요.
예.
근데 이 팬들 입장에서는 군대 간 듯, 안 간 듯, 간 듯, 안 간 듯 했던 택연 씨였어요.
네. 되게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갔는데 안 간 듯 하면 좀 그렇잖아요? 예, 저 갔습니다, 여러분.
네.
오랜만에 돌아오는 거예요. 네.
굉장히 그래서 가깝게 느껴지고 오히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 네네.
그도 그랬던 것이 모범병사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받게 됐다고 느껴지시나요?
어, 우선 저랑 함께 일했던 많은 그 부대 분들이 잘 도와주셔서 된 것 같고, 저는 뭐, 예, 그냥 있었어요.
어. 아.
있었는데 모범이 됐네요.
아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캡틴 코리아도 그렇고 모범 병사도 그렇고 군복 픽도 그렇고 이 정도면 그냥 이렇게 좀 체질이 아닌가.
네. 예. 네. 예. 큰일 났네요. 군대 체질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예, 정말 많은 형들, 그리고 군대 갔다 온 많은 그 선배 전우라고 해야겠죠?
네네네. 네.
많은 분들께서 정말 군대 체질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예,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제는 좀 사회로 복귀하고 싶다.
예. 네네네. 이제 좀 군인 티를 좀 벗었으면 좋겠네요.
아, 그 2PM 멤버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또 우영 씨가 우쿨렐레를 선물해 줬잖아요.
네. 네네네, 우쿨렐레.
네, 그것도 SNS에서 공개하시고 지금 멤버들은 오늘 많이 좀 연락이 됐나요?
네네. 아, 우선 멤버 두 명은 지금 군대에 있기 때문에 연락을 따로 하진 못했고, 어, 오늘 나중에 이제 닉쿤 씨를 만나기로 했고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찬성 씨도 곧 보기로 했습니다.
이 군대에 있는 동안 멤버들이 자주 왔나요?
네. 아, 예, 뭐, 자주 땀이 삐질라나요?
이제 고발할 수 있다.
아,
누가 제일 많이 온 멤버? 아, 이 멤버는 조금 와주지 했던 멤버 한 명씩만 골라오자면?
우선, 아, 뭐, 그, 그런 건 없고요.
아, 네네네.
예, 우선, 준호 군은 워낙 드라마랑 투어 하느라고 바빠서 한 번도 못 왔고, 네네네.
아, 아, 한 번도 못 왔고, 네.
어, 네, 나머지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또 기다려준 팬분들에게 굉장히 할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우선 팬 여러분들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사실 오늘만 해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침부터, 예, 어, 제가 정말 좋은 모습 빨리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군 생활 중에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요?
네. 어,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그 군 생활 중에서, 어, 트와이스가 되게 많이 보고 싶더라고요. 예.
군, 네, 했는데?
와주기로 했었는데, 아, 근데, 예, 와주기로 몇 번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 군대 안에서 제가 조교로 임무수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훈련병들이 계속 있는 시간이라서 시간이 좀 안 맞아서 제가 좀 거절을 많이 해가지고, 예, 그게 좀 아쉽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이제 복귀했으니까 트와이스와의도 만남이 기, 있나요?
예.
일정이?
아, 지금은 없는데요. 워낙 잘 나가셔가지고요. 저는 지금 막 제대가지고요.
네.
저는 뭐 그냥, 예, 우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니, 말 나온 김에 트와이스에게 영상 편지 한번 띄워볼까요?
얘들아, 안녕. 영상 고마워. <laughs> 그만할게. 예.
네?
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하트 한번 해주세요. 치킨.